들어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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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다. 100분이 넘으면 인사를 드리도록. 넘었다. 깨야. 안녕, 안녕. 퇴근합니다. 퇴근. 엘리 언니도 들어왔다. 언니! 언니 보고 싶어요. 언니. 퇴근해요. 와, 오늘도 열일했었어요. 원래 7시쯤 끝나는 예정이었는데, 이제, 대표님도 들어왔다. <laughs> 이제 끝나가지고 좀 늦게 끝났습니다. 다들 저녁은 먹었나요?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요즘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하고 싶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요. <laughs> K가 열일을 하는 이유가 다 여러분들을 위한 열일입니다. 다 저녁은 먹었나? Hello my idol K. Hello. Hello my fan. 고생했어요, 꽃케이씨. 아, 네. 지금 한 끼도 못 먹어가지고 너무 배가 고프네요. 예쁘게 나오려고 한 끼도 먹지 않았습니다. 저녁은 닭가슴살 먹고 운동도 가야 해요. 저녁 아직 못 먹어서 집이 가까워서 이제 곧 도착이라, 아, 곧은 아니고 금방 도착이라 집 가서 제가 요새 양배추에 좀 빠져가지고 양배추 쪄먹는 거에 빠져서 소화도 잘 되고 너무 좋더라고요. 케이님 단콘 해주세요. 대표님 팬분들이 단콘 해달래요. <laughs> 보고 계시나요? 저도 단콘 하고 싶은데 대표님 나가신 거 아니겠지? <laughs> 곤방와 오츠카레사마 데시다. 하이, 오츠카레사마 데시다. 가보자. 저도 단콘이 너무 하고 싶어요. 렌즈요? 이거 그냥 브라운. 저 요새 이거 많이 껴요. 저 이거 노트르담 드 파리 뮤지컬 할 때도 이 렌즈를 착용합니다. 이 렌즈가 자연스럽고 예뻐가지고.
근데 대표님 나가신 것 같은데 댓글이 안 올라와요. 제가 직접 만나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콘 하고 싶어요. <laughs> 네, 단독 콘서트. 아직 한 번도 하지 못했어요. 저도 단독 콘서트를 하고 싶습니다. 미애 실장님 들어왔다. 미애 실장님, 오늘 의상 너무 예뻤어요. 밥 먹었는데 배고파요? 밥 먹었는데 배고픈 거는 그 가짜 배고픔이요. 참으세요. 저도 그럴 때 많거든요. 가끔 가짜 배고픔에 속아서 또 먹고 또 먹으면 그게 다 살찐다는 거. 단콘하면 그지요, 무조건? 그가 지금 여기 있다면? 그러게 뮤지컬 넘버도 조금 불러도 재밌겠다. 저도 그가 지금 여기 있다면 너무 좋아해서. 우유 좀 먹을게요. 너무 배고프네요. 와, 지금 첫 끼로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굶다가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 생명의 가치? 생명의 가치도 너무 좋죠. 와, 너무 맛있어. 저 고구마도 삶았거든요. 고구마도 먹방 좀 할게요. 너무 배고파서 여러분. 어제 밤에 고구마 삶고 잤거든요. 저 요새 다이어트를 좀 열심히 하고 있어서 고구마랑 닭가슴살 식단을 좀 시작했어요. 중요한 일정들이 많아져서 다이어트를 해야 돼요. 제가 삶은 고구마. 저는 밤고구마파예요. 호박 아니고 고구마 밤. 고구마랑 우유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추천. 아이타이 데스. 와타시 뭐 보라트 해줘? 보라트. 고구마를 먹으면 <coughs> 보라트. 아니, 원래 사실은 고구마 구운 거 좋아하는데 구우면은 칼로리가 훨씬 높아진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삶아 먹어요. 다 다이어트 때문이죠 뭐. 맛있게 먹으려면 왜 다 살이 찌는지. 너무 맛있다. 근데 고구마 잘 샀다. 그냥 동네 마트에 샀는데 엄청 맛있네.
고구마랑 우유 같이 먹으면 고구마 라떼 맛나요. 너무 맛있어. 다이어트 해야 돼요. 이제 봄이 오잖아요. 다이어트 해야 돼요. 케이짱, かわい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케이가 어디 살쪄? 저 살쪘어요. 저 일본 가서도 좀 많이 먹고, 사실 연말에 마마 끝나고 회식이 너무 많았거든요. 그때부터 살이 찌면서 계속 1월부터 먹어가지고 <laughs> 사실 좀 다이어트 안 하고 행복하게 먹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냥 바로 그냥 막 찌더라고. 막 계속 찌더라고. 1kg, 막 2kg 계속 찌더라고요. 다시 원래 몸무게로 돌아가야죠. 뭐가 살쪄? 바지가 작아졌어요. 그럼 살이 찐 거죠. 얼굴은 지금 제가 아침부터 운동하고 지금 한 끼도 안 먹어서 붓기가 좀 빠져서 티가 안 나는 건데 바지가 작아졌어요. <laughs> 바지가 작아졌어. 응, 다음 주에 노담 보러 오세요? 응. 얼른 오세요. 일본에서 오시구나. 응. 일본 우유도 맛있어요. 오이시 우유, 오이시 균유. 저 그거 好きです. 일본에서도 진짜 우유 하루에 한 2개씩은 먹은 것 같은데. 바지가 줄어들 일은 없어요. 제가 살이 찐 거지. <laughs> 제가 다시 뾰족행으로 컴백할 예정이니까요. 지금 많이 봐두세요. 지금은 아직 좀 반 뾰족행. 반 뾰족행이라 지금 많이 봐주세요. 우유 큰 거 작은 거? 저 작은 거. 저는 작은 거를 마시는 걸 더 좋아해요. 큰 거는 남기니까 이게 남겨두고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살짝 맛이 아쉬워져서 전 한 번에 그냥 다 먹는 걸 좋아해요. 조금 조금씩. 세탁기가 바지를 줄인 거야? 드라이 맡겼는데. 드라이 맡겨도 바지 작아지나요? 드라이 맡겼는데 바지가 안 맞던데.
고구마 왜 이렇게 맛있어? 와. 진짜 하루 거의 굶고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어제 저녁 6시에 먹고 그리고 지금 한 끼도 안 먹었거든요. 지금 거의 어쩌다 보니까 하루 굶었어. 언니 왜 무시하세요? 왜 나 무시했어 내가? 무시 안 했는데? 무슨 말 했어? 못 봤어요. 고구마 먹느라 못 봤어. 무슨 말 했어? 무시 안 할게. G19. 한 번 더 물어봐줘. 뭐 물어보려 했어? 응? 댓글? 댓글 뭐라 썼어? 못 봤어. 하루 굶으면 대파 씹어도 맛있을 듯. 진짜로. 제가 오이를 안 좋아하거든요? 오이도 맛있을 듯. 선물 받았냐고요? 선물 어떤 선물 주셨어요? 혹시 회사로 보냈나요? 회사로 보냈으면 제가 확인을 아직 못했을 거예요. 제가 회사를 안 갔어서 계속 공연장 다니느라. 네, 촬영은 아주 잘 끝났습니다. 예쁘게 나왔습니다. 안 먹었더니 아주. 술이야, 우유야. <laughs> 여러분, 이게 술로 보이시나요? <laughs> 술을 먹을 리가. 무슨 촬영일까? 비밀. 종이 케이크? 어? 아직 못 받아서 제가 확인해 볼게요. 무시한 거 아니야. 오해하지 마. 곤방와. 무슨 데스까지? 아, 제가 그 가타카나를 못 읽어요. 오, 무슨 데스카인데? 오, 데스카가 뭐지? 알고 싶다. 오, 뭔 데스카인데? 뮤지컬 데스노트 때 케이님 공연 봤는데 너무 잘하더라고요. <gasps> 감사해요. 데스노트 너무 너무 재밌게 했어가지고 진짜 아직도 기억에 많이 남아요. 너무 애정 있게 했었던 작품이라. 아, 오겐키 데스카였구나? 응, 여러분 고마워요. 하이, 와타시 겐키 데스. 입술 이거 쌤이 그냥 발라주신 거라 제품 이름을 몰라요. 그걸 두 개를 섞어 발라주셨어요.
오늘의 TMI. 오늘의 TM. 잠시만요. 고구마가 목에 걸렸어. <laughs> 오늘의 TMI 지금 첫 끼로, 이제 첫 끼를 먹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저 진짜 집이 다 왔어. 너무 가까웠어가지고. 벌써 다 와가네? 고구마 먹으니까 목소리가 굵어지네. 아, 아까 목에 걸렸어요, 여러분. 먹방하면서 라이브하기 쉽지 않네요. <laughs> 살짝 위험하네. 목에 걸리네. 근데 진짜 다 와서 가야 돼요. <laughs> 이렇게 집이 가까울지 몰랐네. 제가 또 라방 키도록 할게요. 자주 해줘, 알겠다. 자주 할게. 우유 왜 이렇게 맛있니? 피디님 들어오셨는데 저 이제 나가야 되는데. <laughs> 들어오시자마자 나 가야 되는데. 미애 피디님 hi. 지금 매니저님이 저를 위해서 천천히 가주시고 있어요. 그래도 끝인사는 하고 꺼야죠. 저도 가기 싫은데 집에 도착했어요. 저 9시에 운동 가야 돼서 가야 합니다. 최대한 빠르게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저녁 안 드신 분들은 저녁 꼭 챙겨 드시고, 저녁 드신 분들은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우유 땡기시면 얼른 슈퍼 가서 우유 하나 사시고 서울우유로. 20일날 뮤지컬 보러 오세요. 제 생일날 보러 오시네. 보러 오세요. 아이시대로, 와타시모 아이시대로. 네, 요새 하루에 2번 운동 가요. 아침 운동, 밤 운동. 2번 가야지. 마음 먹었을 때 열심히 해야지. 저 지금 좀 다이어트 의지가 좀 강해져서. 오늘도 고생했어요. 얼른 조만간 찾아올게요. 안녕. 개바 개바. 다들 쉬세요. 안녕. 뿅.